바이.
어, 안녕하세요.
네.
광산마을라디오 배철진입니다.
다시 해주세요.
음, 안녕하세요. 광산마을라디오 배철진입니다.
네.
여러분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광산마을 라디오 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인사드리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보를 담당하는 데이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아, 그런데 오늘은
아, 예, 김정미입니다.
네.
옷들이 지난번에 비해서 굉장히 다 화려해졌어요.
봄이요, 봄.
아, 봄이라 지난번에 영상 찍은 거 보고 좀 초라해가지고, 어?
너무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 건 아니고.
어, 조금, 조금, 조금 힘들었습니다.
<laughs>
지금 대표님은 아직 겨울에서 못 벗어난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추워요. 난 아직도.
복장이.
<laughs> 마음이 춥습니다. 어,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가 시작이 되겠는데요. 이근배의 점빵 이야기. 자, 오늘은 주제가 뭔가요? 네.
복권이네요.
아, 복권.
복권. 네.
어, 사실 저 지난번에 복권 샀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그 당첨, 지난주에 당첨 소식을 보니까 무려 삼십억이 됐대요. 일 등이 여섯 명이.
아직 확인 안 하셨은 거죠?
그래서 이제 두근두근두근두근 하는 마음으로 설마 내가 되면 어떡하지 하고 안 봤다가 어제 저녁에 오늘 방송해야 되잖아요.
어.
당첨 소식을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살짝 봤어요.
예, 예, 예.
세상에 꽝.
아, 네. 네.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예, 그래서, 예.
그 제가 해결할게요. 이번 주에 제가 샀다니까.
<laughs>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사볼까 합니다.
음,
음.
예, 복권은 또 행운이지만 우리가 또 인생을, 예, 바꿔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한번 사볼까 합니다. 혹시 사셨어요?
안 샀어요.
안 샀어요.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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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라고 그랬는데, 아, 그, 예.
사오다 그랬는데 잊어버렸어요. 바빠가지고. 바쁜 일상은 복권도 잊게 만드네.
복권은 어떤 사람이 당첨되나요?
사는 사람이 당, 당첨이 되겠죠?
그죠? 또 어떤 사람이 당첨되나?
제가 보기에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오히려 안 되는 것 같고, 갑자기 뜬금없이 생각지도 않은 사람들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나 복권 이야기 하나 할 거 있어요. 그 지난번에 천 원짜리가 하나 있어서 그 저기 연금 복권 있잖아요.
네네네.
연금 복권을 한 장 샀어요. 그래서 이제 당첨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고 갖고 갔어. 갖고 가서 이거 좀 봐주세요. 그랬더니 죄송합니다. 당첨이 안 됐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이렇게 찢어버, 찢어버리려고 했는데 이상한 거야. 괜히 느낌이.
음,
그래서 회차를 봤어요. 회차를 봤는데 이 주가 지난 거야, 무려.
음.
음,
그래서 혹시 하고 봤어.
음.
그랬더니 이천 원짜리가 된 거예요.
두 배로, 두 배, <laughs> 두 배로 올라갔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갖고 갔어요. 갖고 가서 아니 당첨이 됐는데 아가씨가 안 됐다고 그런다.
음, 음,
그랬더니 사장님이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한 장 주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복권이 당첨됐는데도 확인해주는 판매자가
아,
음,
예, 잘못 확인을 해가지고 버려지는 당첨 복권이 있지 않을까.
음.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런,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꼭 본인이 확인을 해야 되겠다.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거기는 보통 우리 복권은 바코드가 있으니까 딱 찍으면 회차랑 게 다 나오는데 그건 안 그런가 보네요.
그렇죠, 그렇죠.
복권을 잘 몰라서.
예, 예, 맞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복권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어, 그 점방에 오시는 분들이 아마 복권을 많이 사나 봐요.
아우, 저희 동네도 유명한 편의점이 하나 있어요.
네. 아, 네.
복권이 복권이 그 너무 많이 당첨이 돼가지고 붙일 데가 없을 정도로 많이 돼가지고 뭐
아, 진짜요?
아,
금요일 저녁, 뭐 토요일 이렇게 가면 복권이 없을 때도 있어요.
예. 예. 없어요?
네.
세상에.
거기가 어디예요?
어머.
네, 가보게요.
거기 어디예요?
계속 발설해도 되나요?
<laughs> 공개해 주실 거죠?
<laughs> 더 손님이 몰리지 않을까.
네, 그럼 오늘 그 이근배의 점빵 이야기, 예, 로또, 예, 제목이.
아, 나 거기서 살걸.
네.
그래서 로또에 대해서 읽어주실 분이 누가 읽어주실 건가요?
오늘 열심히 얼굴에 힘을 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김성희 선생님께서 한번 읽어보시죠.
네. 이근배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삼 일 오후 한 시 십구 분 점빵 이야기. 지난 토요일 오후 복권 마감 시간이 임박했다. 고객이 한 움큼 복권을 내보이며 이것 좀 확인해 주세요. 당첨이 안 된 것 같은데. 그가 내보인 복권은 이미 본인이 정성스레 형광펜으로 또박또박 확인했던 것이다. 혹시 모르니까? 그는 재차 확인을 요구했다. 그의 바로 뒤에는 십여 명의 고객이 복권을 구입코자 줄지어 서 있다. 그들은 이러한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다. 하지만 빨리 사고픈 마음으로 순서를 기다릴 뿐이다. 시간은 십여 분으로 얼마 남지 않았다. 저기 저분들부터 판매하고 당첨 확인해드리면 안 될까요? 난 정중히 양해를 부탁했다. 그런데 돌아온 답변은 나를 울컥하게 했다. 고객이 부탁하는데 먼저 확인해주지도 않고. 화내는 말투로 날 쏘아붙였다. 물론 순서를 통해 처리하는 것은 맞다. 토요일 오후 여덟 시면 복권 판매는 마감된다. 뒷분들은 이번 주 복권을 구입코자 한다. 다들 대박의 꿈을 안고 차례를 기다리는 것이다. 지금 시간이 지나면 그들의 대박의 꿈은 다음 주로 연기해야 한다. 그들이 요구하는 복권을 손에 쥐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는 언제든 당첨 확인이 가능하다. 더욱이 자신이 직접 확인한 바 있다. 혹시 모르는 요행수, 즉 자신의 눈을 믿지 못하는 마음에서다. 더구나 그는 이미 당첨 확인 이전에 복권 구입으로 이번 주 대박의 꿈도 얻지 않았던가. 그렇다면 내 요구가 결코 무리는 아니다. 그런데 내게 눈에 쌍심지 켜고 대들어 화낼 일인가? 먼저 해야 할 일과 나중 일이 분명히 있다. 그가, 그는 오늘 이외에 당첨 확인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 일 년이 유효하니까.
뒷줄 대기자는 이번 시간이 지나면 기회를 잃게 된다. 그럼 충분히 양보할 일이다. 내가 확인 거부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다. 그런데 이걸 굳이 고객이 왕이다며 화내고 대들 일인가? 또 새파랗게 젊은이가 아버지 뻘 된 내게 눈을 흘겨가며 성내듯 달려들어서 어디 될 일인가? 괜시리 목구멍이 포도청이고 늙어 서러운 마음뿐이다. 결론은 공동의 충족을 느낄 수 있으면 이는 현명한 것이다. 한 발짝 양보를 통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사회가 절실하다. 공정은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다. 공정은 이것으로부터 시작이다. 공정사회가 절실한 이유다.
아, 사연 잘 들었는데요.
네.
아니, 그 당첨 순서가 공정해야 되나요?
<laughs> 그죠. 당첨 순서는 <laughs>
아, 이근배 선생님이 잘못하셨네.
아니,
본인이 먼저였나요?
<laughs> 그렇지.
예. 아니, 왜냐면 누구나 당첨의 대박을 안고 도- 복권을 사기 때문에
네.
네.
이건 공정해야 될 필요가 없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긴 하는데 이제 여덟 시 마감인데 십 분밖에 안 남았으면 뒷사람들은 못 사고 가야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예.
음.
이제 그런 마음에서도 그러시겠죠. 저 장사하셔야 되잖아요. 여덟 시 안에 빨리 복권 팔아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이근배 선생님은 우선순위를 먼저 따지신 것 같아요.
<laughs>
음.
왜냐하면 급하지 않은 거는 좀 더 기다려주는 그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정말 이 사람들은 토요일 마감 시간이면 정말 오늘 좋은 꿈 꿨으니까 오늘 타야 되는데 하는 응, 그런 것 때문에 응,
음. 그러죠. 음. 왜냐면 꿈은 이번 주가 유효하거든요. 다음 주면 그 꿈이 안 맞잖아요. <laughs>
저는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마트를 갔다가
응,
네.
걸어오는 길에 집 앞에 그 편의점이 있어요.
응,
이 편의점 앞에 사람들이 줄을 다 서 있는 거야. 근데 이제 그 시간이 몇 시였냐면 저녁에 그 열한 시 오십 한 칠, 팔 분 정도 됐었어요.
네네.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열한 시 오십 한 칠, 팔 분 정도. 그러니까 이, 삼 분만 지나면 이제 새해가 되는 거죠.
음. 해가 바뀌죠. 음.
그래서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이렇게 편의점을 내다봤는데 아무도 어떤 행동도 하지 않고 줄만 서 있는 거예요.
응,
음.
그래서 도대체 왜 그러지 하고 물어봤어요.
새해 대박.
여기 줄 왜 서 계세요? 그랬더니 복권 살라고요.
음.
응.
어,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그럼 나도 한번 사볼까 하고 이제 줄을 섰어요. 줄을 섰는데 어, 그게 뭐냐면 결국은 못 샀어요. 왜 못 샀는지 아세요?
네.
복권은 열한 시 오십구 분 땡 열두 시까지만 판매를 하더라고요.
음.
아, 왜요?
네. 아니, 그러더라고요.
예, 예, 시간이 정해져 있.
어,
예, 예. 그래서 그 막 한 시, 두 시에도 파는 게 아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줄을 섰다가 저 앞에 분부터 딱 잘렸어요.
아, 아,
그래서 그때 처음 알았어요. 아, 복권을 이렇게 이십사 시간 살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음, 음.
예.
아,
그래서 어, 급하게 그 사람들이 막 굉장히 막 빨리 하라고 주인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어, 새해 복권을 사려면 일월 일일 예, 그 판매되는 시작부터 사야 되는데 그것도 아마 일요일이면 안 팔 거예요.
음.
아마.
아.
공휴일은 안 팔지, 아, 팔기는 파는구나. 근데, 아, 그런가요?
일요일 팔겠죠. 그죠.
음.
복권은 아마 저기 내가 알기로는 판매하는 그 신문, 아, 월요일 날 안 팔아요?
월요일 날 안 팔아요, 월요일 날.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이제 이거는 토요일,
그러면 우리 이근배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이근 선생님 불러야
아, 뭐
되겠네.
되겠는데요.
여쭤봐야겠네. 네,
아,
<laughs>
토요일은 근데 이제 여덟 시가 마감이니까 그래서 이제 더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아,
더 짧잖아요, 시간이.
음, 맞아요.
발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음.
<laughs>
그러죠.
로, 어, 복권 당첨이 어, 제일 많이 된 게 있어요? 얼마?
저 만 원인가? 이만 원, 아니, 이만 원인가? 그거 됐던 것 같아요. 그때 한참 저희 정말 우리나라의 붐이었을 때가 한 번 있었어요.
예, 예.
로또 막 이런 거 되고 나서 이게 연차가 되잖아요. 당첨 인원이 없으면 몰리고 몰리고 몰려가지고 그, 그해 당첨이 이백억 가까이 사백인가요?
그렇죠. 아니, 사백억, 사백억.
어, 그거 됐을 때가 있어요.
예. 최대 당첨 금액이 사백억.
예, 예.
예.
그때 일때 했거든요.
아, 음.
그때 정말 붐이었죠. 서로 그냥 사느라고.
배진 씨는 얼마나 제일 많이 당첨?
저는 오만 원 됐어요. 오만 원이 됐는데 오만 원이 되려면 숫자 네 개가 맞아야
<gasps> 아, 어.
네네네.
되잖아요. 그거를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제 아는 지인이 딱 둘이 마주쳤어요. 어디 가세요? 하니까 저 로또 사러 가요. 근데 그날 토요일인가 급하게 가시더라고요. 주머니 막 뒤졌죠. 딱 오천 원이 나오대요. 제 것도 사오세요 하고 맡겼어요.
음.
맡겼는데 사가지고 와가지고 자기 거 하나 내 거 하나 사왔더라고. 그래도 둘 중에서 고르세요. 그래서 하나를 딱 골랐거든요. 그 집에 주가, 지갑에 넣어놓고 완전히 까먹고 있었어요. 몇 주가 지나가지고 옷을 세탁하려고 보니까 로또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로또 샀지? 반가워가지고 컴퓨터를 열고 딱 열어보는 순간 하나, 둘, 세 개 숫자까지는 맞으니까 기분이 좋은데 이제 그다음부터는 떨리더라고요.
음. 음.
왜냐면 숫자가 정말 똑같이 그대로 순서대로
혹시 일 등?
아, 오.
맞으니까 하고 네 번째 딱 맞는 순간 하면서 머리가 핑 도는 게 이거 일 등 아니야?
어.
근데 거기서 멈췄어요.
우리 김정민 씨는?
아유, 그래도 오만 원짜리 어디야? 나는 만 원짜리?
예.
만 로또 복권이 아니라 긁는 거. 그거 만 원 한번
음.
아, 그러니까 긁는 거는 이렇게 즉석 복권이죠.
뭐 긁는 거. 예, 즉석 복권.
예, 예.
예. 그거 한번 된 거, 그 외에는 없어요.
아, 나 즉석복권,
음,
오천 원도 잘 안 되더라고, 나는. 음.
아,
즉석복권 생각하니까 편의점에서 뭘 사고 오천 원 이제 돈이 남았어요.
음.
그래가지고 아 이걸로 그냥 즉석복권 하나 주세요. 이러고 이제 같이 네 명이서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하나씩 내가 사줄게 해가지고 다 샀어요. 근데 이제 한 사람은 난 나중에 긁을 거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즉석복권이니까 바로 긁어도 되는데 근데 나 우리는 이제 급하니까 빨리 바로 동전 꺼내서 막 긁었죠. 한 사람이 오천 원이 된 거야. 아, 오천 원이야 하고 막 소리를 지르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복권
음.
예.
안 살려는 사람들이 전부 다 저도 주세요, 저도 주세요.
오천 원에.
예. 그래가지고 그 오천 원 된 거를 바로 또 더 많이 되기를 바라고 오천 원어치 싹 바꿨어요.
음.
결국에는 결론은 꽝이었는데, 예, 거기서 멈췄는데 그 다음에 안 긁었던 아이가 궁금하더라고.
음, 행운은 거기까지. <laughs>
그래서 너 왜 복권 언제 긁었어? 했더니 그렇지 않아도 내가 밥을 사려고 그래. 이러면서 어? 왜? 그랬더니 그 복권 하나 사준 게 이십만 원이 된 거야.
오,
<laughs>
우와.
와.
정말 정말.
아, 되기도 하구나.
오.
예. 그래가지고 밥을 사겠다면서 정,
어, 나 즉석복권 이십만 원 된 얘기는 처음 듣는 것 같아.
나도 그랬어요.
우와.
어, 어, 어.
아주 밥을 얻어 먹어봤어요. 근데 내가 선물로 사준 사람들이 간혹 잘 되더라고요.
네.
음.
주세요.
기분 좋아.
자, 빨리 주십시오.
복권 주러
<laughs>
빨리 주세요.
갑시다.
잘 보이세요?
끝나고 복권 주러 가.
<laughs>
음, 서민들한테는 복권이 유일하게 인생 역전을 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희망인 것 같아요.
약간의 희망이죠. 한 주의 희망.
그래도 진짜 복권은 어, 우리가 여행을 바라보는 그런 행운이 아니라 진짜 열심히 살았을 때 거기에 주어지는 어떤 대가가 복권이 아닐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도 예, 한 번씩 사는 거는 여전히 한번 예, 그렇죠.
그죠? 한 주를 열심히 살기 위해서.
<laughs>
그렇죠. 기대하는 마음이 왠지
네,
네.
부풀어지잖아요. 그리고
네.
네네.
되지도 않지만 이게 당첨되면 뭘 하지?
예.
그 꿈속에서 즐거우니까.
아,
또 열심히 살게 돼요. 내가 착하게 살아야지 나에게 행운이 오겠지 하는 마음 때문에 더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오늘 복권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우리 그 시청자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들도 복권 일, 한 주가 굉장히 빨리 가요. 예, 그리고 행복해요. 한 주 동안은 행여나 당첨이 될까.
음.
예, 그래서 어, 한 번씩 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쩌면 우리의 희망이 예, 그런 기대감으로 또 살면 행복하잖아요.
네네. 또 복권 사면 그 수익금이 또 좋은 일에 많이 쓰이니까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저도 이 다음 주를 굉장히 기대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복권이 똥꿈을 꾸면 이렇게 대박 난다는 그런 소문이 있잖아요.
꿨어요?
이번에 꿨는데 이 똥이 정말 갓난아기 똥처럼 너무 예쁜 거야.
예.
얼떨결에 손으로 짚어가지고 만졌는데 이게 뭐야 하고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공개를 하셨으니 복권 한 장씩 사서 나눠줘야
기대를 많이 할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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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천 원에 살게.
되겠네. 빨리 얼른 주셔요. 사갖고 얼른.
<laughs> 끝나고 가게요, 복권방으로.
<laughs> 네, 오늘 복권 이야기 한번 수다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이야기가 또, 예, 다음 이야기 준비를 예, 못했어요.
뭐죠? 다음 이야기 뭘 할까요?
<laughs>
다음 이야기는
네.
궁금하시라고, 궁금하시라고.
예.
아, 예. 그 다음 이야기도 굉장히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전방 이야기가 우리 그 서민들의 아주 그 소소한 일상을 재미있게 글러서 옮겨놓은 이야기 때문에 리얼입니다. 아주. 예, 그리고 실화이고. 그래서 그 전방 이야기 중에서 또 하나를 예, 선택을 해서 다음 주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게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성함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광산마을 라디오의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배희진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네, 김성입니다.
아, 네, 김정미였습니다.
네, 저는 배철진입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됐어.